Luxurious World 리뷰즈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구매 전에 결정에 도움이 되는 솔직하고 디테일한 자동차 리뷰를 좋아하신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벨을 설정해주세요. 앞으로 올라올 모든 영상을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기술력, 주행거리, 그리고 일상적인 활용성까지 모두 갖춘 전기 세단 2026 BYD 친 L EV에 대한 완벽하고 솔직한 리뷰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놓치지 말고 시청해주세요. 외관부터 시작해서 내부까지 하나하나 살펴볼 예정입니다. 먼저 BYD 친 L EV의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첫인상부터 세련되고 현대적인 디자인이 눈에 들어오며 BYD의 최신 패밀리 룩을 그대로 담은 강렬한 전면부가 인상적입니다. 막힌 형태의 전면 그릴과 날카로운 LED 헤드라이트가 조화를 이루며 스포티하면서도 우아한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과하게 튀지 않으면서도 한 단계 위의 세그먼트에 속한 차량처럼 보이는 점이 매력적이며 데일리 카로 사용하면서도 집 앞에 세워두었을 때 충분히 시선을 사로잡는 디자인입니다. 측면으로 이동해보면 공기 흐름을 고려한 부드러운 실루엣이 눈에 띕니다. 비교적 긴 휠베이스 덕분에 차체 비율이 매우 안정적으로 보이며 이는 곧 실내 공간에서도 장점으로 이어집니다. 유려하게 떨어지는 roofline과 깔끔한 도어 핸들 디자인은 불필요한 장식 없이도 전기차 특유의 세련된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주차되어 있을 때나 주행 중일 때 모두 존재감이 확실한 차량입니다. 후면부 디자인 역시 단정하면서도 인상적입니다. 좌우를 연결하는 테일 램프 디자인이 차체를 넓어 보이게 하며 전체적인 후면 스타일을 하나로 묶어줍니다. 은은한 스포티함이 느껴지지만 전체적으로는 패밀리카와 비즈니스 세단 모두에 잘 어울리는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차를 단순한 보급형 전기차로 착각할 일은 없을 것입니다. 분명히 프리미엄 감성을 지향하는 전기 세단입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BYD 친 L EV의 진짜 매력은 바로 이 실내에서 느껴집니다. 운전석에 앉는 순간 기술과 편의성, 그리고 사용자 친화적인 설계가 균형 있게 조화를 이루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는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으며 중심에는 다양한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기본으로 제공되는 8.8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함께 trim에 따라 12.8인치 또는 15.6인치 대형 중앙 터치스크린이 장착됩니다. 이 시스템은 BYD의 스마트 딜링 100 운영체제를 기반으로 하며 내비게이션, 미디어, 차량 설정은 물론 자연스러운 음성 명령까지 지원합니다. 스티어링 휠 역시 고급스러운 촉감과 직관적인 버튼 배치를 갖추고 있으며 회생 제동을 조절할 수 있는 paddle shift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무선 스마트폰 충전과 스마트키 시스템은 기본으로 제공되며 상위 trim에서는 주행 정보를 앞유리에 표시해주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운전자 중심의 첨단 콕핏이라는 느낌이 강합니다. 착좌감과 공간 활용성도 매우 뛰어납니다. 운전석은 전동 조절 기능을 통해 세밀한 포지션 설정이 가능하며 조수석 역시 편안한 조절 기능을 제공합니다. 긴 휠베이스 덕분에 2열 legroom도 넉넉해 장거리 이동 시에도 성인 탑승자가 불편함 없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수납 공간 또한 훌륭한데 460리터의 트렁크 공간과 함께 65리터의 프렁크까지 제공되어 여행이나 일상 사용 모두에 충분한 적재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2026 BYD 친 L EV의 실내는 가격대를 뛰어넘는 완성도와 첨단 기술, 그리고 고급스러운 감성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진짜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이 차량의 성능과 주행 감각, 그리고 가격 경쟁력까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파트 2에서 계속 이어집니다. 이제 보닛을 열어볼 시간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가솔린 차량과 달리 이 전기차를 움직이는 핵심 기술을 살펴보는 순간이죠. 2026 BYD 친 L EV는 BYD의 최신 e-플랫폼 3.0 EV를 기반으로 제작된 전용 전기차 플랫폼을 사용합니다. 이 플랫폼은 정제된 주행 감각과 뛰어난 효율성을 동시에 제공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차량 내부에는 trim에 따라 두 가지 모터 옵션이 제공됩니다. 기본 모델은 약 110kW, 약 150마력의 출력과 220Nm의 토크를 발휘하며 일상 주행은 물론 도심 주행과 고속도로 cruising까지 충분히 여유로운 성능을 보여줍니다. 상위 trim에는 더욱 강력한 모터가 탑재되어 160kW, 약 215마력과 330Nm의 토크를 제공하며 보다 경쾌한 가속력과 고속도로 합류 시 확실한 자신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두 버전 모두 후륜구동 방식을 채택해 많은 전륜구동 전기차보다 한층 더 균형 잡힌 핸들링과 주행 재미를 제공합니다.
가속 성능에 대해 이야기하자면 고출력 모델은 체감할 수 있을 만큼 민첩한 반응을 보여줍니다. 슈퍼카처럼 폭발적인 가속은 아니지만 일상에서 사용하는 전기 세단으로서는 충분히 만족스러운 수준입니다. 전반적인 주행 감각은 매우 부드럽고 정숙하며 최신 전기차다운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또한 회생 제동 시스템 덕분에 감속 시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회수해 전체적인 효율성도 향상됩니다. 주행거리 부분은 친 L EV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입니다. 배터리는 두 가지 옵션으로 제공되며 46kWh 배터리는 CLTC 기준 약 470km, 56.6kWh 배터리는 최대 약 545km의 주행거리를 제공합니다. 이는 대부분의 출퇴근 사용자라면 며칠 동안 충전 없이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수준이며 장거리 주행 역시 부담 없이 가능합니다. 충전 속도도 인상적입니다. 고전압 충전을 지원해 호환되는 DC 급속 충전기를 사용할 경우 약 30%에서 80%까지 단 24분 내외로 충전이 가능합니다. 장거리 이동 중 짧은 휴식 시간만으로도 충분히 다시 출발할 수 있다는 점은 큰 장점입니다. 물론 실제 충전 시간은 충전기 출력과 환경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제 가격 이야기를 해볼까요? 이 부분이 바로 BYD 친 L EV가 가장 매력적인 이유 중 하나입니다. 중국 시장 기준으로 2026 친 L EV의 시작 가격은 약 11만 9,800위안, 상위 트림은 약 13만 9,800위안까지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는 미화로 약 18,400달러에서 21,500달러 수준으로 이 정도 기술과 주행거리를 갖춘 전기 세단으로서는 매우 경쟁력 있는 가격입니다. 테슬라 모델 3와 같은 경쟁 모델과 비교해보면 가격 차이는 더욱 분명해집니다. 친 L EV는 훨씬 낮은 가격에도 불구하고 가즈즈 ICRS와 같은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기본으로 제공합니다. 자동 주행 내비게이션, 자동 주차, 사각지대 감지 등 다른 브랜드에서는 추가 비용이 필요한 기능들이 기본 사양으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차를 구매할 가치가 있을까요? 합리적인 가격의 최신 기술, 편안한 실내, 뛰어난 주행거리, 그리고 세련된 디자인까지 모두 원하신다면 2026 BYD 친 L EV는 충분히 진지하게 고려해볼 만한 전기 세단입니다. 더 비싼 전기차들과 정면으로 경쟁할 수 있는 강력한 가성비를 갖춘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Luxurious World 리뷰즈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과 다음에 보고 싶은 차량을 남겨주세요. 안전 운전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